오창의 아는 형님 댁에 가는 길. 아, 눈을 메고 있는 백로들이 인상 깊죠. 거기까지 가는데, 와, 어느 곳 지나는데 찍바구리 한 마리가 이렇게 나무 끝에 앉아서 있는 거예요. 너무 환영을 해주는 거예요. 반갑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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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다. 그래서 방랑객이 반갑다고 아주 노래를 불러줘서 형님 댁 가는 제 마음이 가벼웠어요. 역시 이렇게 빨간 옷을 입고 마당에서 저를 기다려줘서 제가 반가웠고요. 참깨, 지금 찍고 계시는 게 참깨입니다. 참깨. 아, 저도 참깨 보니까 깻망아지가 있는데 깻망아지가 안 보이더라고요. 형님 댁이세요. 앞에 차 세워놓고 이제 안에 들어가면 아주 깔끔하게, 아직 노모님이 계시는데 아주 집 관리를 너무 잘해서 이렇게 토마토가 이렇게 이제 마당가에 키우고요. 형님 방에 들어갔는데 이렇게 모자를 많이 모으셨는데 가지런히 놓으신 거예요. 와, 제가 충격받았어요. 아, 꼼꼼하시더라고요. 막 살아온 이야기를 재밌게 하시고요. 형님 어머님께서 배추전, 호박전을 주셔서 술없지만 맛있게 먹었습니다. 배가 터지도록 먹었어요. 그리고 형님 댁 그 뒷밭에 갔더니 이렇게 산딸기들이 이제 말라가는 산딸기들이 숨어서 익은 빨간 산딸기들이 반겨주더라고요. 너무나 반가웠어요. 그리고서 이제 형님 댁에서 나오는 길입니다. 길이 이렇게 정겹죠. 나오다가 이제 보면 오창 지나다 보면 비행장이 있는 데 있죠. 왜? 저 공군 비행장 막 그 가로수들이 이렇게 칼날처럼 서 있어서 인상 찍어서 저 점이 전투기입니다. 전투기가 싹 새로 요새 들어온 35기 A3, 뭐 35기인가 했더니요. 뜨는 거 보이죠? 전투기. F-16 같았어요. 요거는 이제 그 형님 댁 가다 보면 항상 그게 있어요. 뭐죠? 비행기가 뜨는 것도 잡았어요. 저는 이 사진 정말 정겹지 않으세요? 네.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곳인데 사진이 이렇게 정겨워서 마무리로 올렸고요. 네, 요게 이제 아주 동북토성인데 정북토성.